찬송가 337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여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낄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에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환료와 성소의 향기로운 네. 11절. 네, 잠시만요. 제가 두 장을 넘겨버렸습니다. 성경책을. 드리지 말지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우리 앞뒤 옆에 누가 인사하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좋아하는 향기 있으세요? 어떤 향기 좋아하십니까? 저 어렸을 때 그 외가댁에 가면 항상 나던 냄새가 있어요. 그 아궁이에다가 그 장작을 태웠잖아요. 그래서 그 아궁이에서 타는 그 장작 냄새, 그리고 된장찌개 냄새, 이제 뭐 그런 이제 그게 또 섞이면은요, 또 오묘한 또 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가끔 어디선가 그 비슷한 향기만 맡아도 이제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고는 해요. 그래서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어떤 향기는 단순히 그냥 냄새를 넘어서 예전의 기억들을 소환하고 우리의 감정을 움직이는 그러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좋은 향기는요, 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좋은 분위기를 만드는데 아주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손님을 맞이할 때 향초를 켜놓는다거나 디퓨저를 놓거나 하죠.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만약 모든 향기가 다 사라져버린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떨 것 같으세요? 물론 향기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손에 잡히지도 않죠. 그런데 향기가 하는 역할이요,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더 넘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는 반대적으로 보면 때로는 악취를 경험하게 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미움과 시기, 분노와 원망이라든지 이기심과 탐욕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마음에 가득하면요, 결코 우리의 인생이 아름다운 향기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역한 냄새를 풍겨서 사람들과 멀어지게 하는 거죠.
우리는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향기로운 삶을 감당해야 됩니다. 정작 우리가 세상에서 나는 악취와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간다라면 우리의 삶은 문제의 해답이 될 수 있는 삶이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이 향기에 대한 대답이 오늘 출애굽기 30장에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거하실 집 그리고 성막의 지성소 문 앞에 아주 특별한 제단을 하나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게 뭐냐면 분향할 제단, 곧 분향단입니다. 이 분향단의 설계도 안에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에 대한 해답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성소 안 그리고 증거궤 바로 앞에 놓을 분향단을 만들라라고 오늘 명령하세요. 그리고 조각목으로 만들고 순금으로 싸서 아주 아름답고 거룩하게 만들라고 명령하시죠. 이 분향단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우리 7절과 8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살을 찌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살을 찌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분향단 위에서 보면 향기로운 향을 살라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향은 특별히 제조된 겁니다. 그 향기가 연기와 함께 하늘로 피어오를 때 하나님께 상달하는 것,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다. 그리고 이 향은 아침마다 저녁마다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태워줘야 했습니다. 이 분향할 제단의 명령 가운데 우리는 세 가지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이 향은 기도의 상징이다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여러 곳에서 향기가 성도의 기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141편 2절에 보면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보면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뭐라고요? 성도의 기도들이라. 요한계시록 8장 3절과 4절에도요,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성경은 그래서요, 이 향을 성도의 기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향단에서 향을 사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가 연기처럼 하늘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 열납됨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아침 저녁으로 끊이지 않는 향처럼 우리의 기도 또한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끊이지 않고 주님께 올려줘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의 소통을 말하고 있어요. 그림을 띄워줘 보시겠어요? 이 분향단은요, 법궤 바로 앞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성소문 바로 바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가장 가까이에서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저 멀리 허공에 흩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장 가까이 도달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만나는 아주 친밀한 소통의 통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지속적인 거룩함입니다. 향은요, 우리의 더러운 냄새를 덮고 거룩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요, 우리의 죄악된 본속에서 나오는 악취를 제거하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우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성소에서 어떠한 일들이 있었어요? 계속 제물을 태워서 올려드리잖아요. 피를 뿌리잖아요. 여러분, 이게 피가 썩어가는 냄새는요, 굉장히 좀 지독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덮는 게 뭐예요? 이 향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이 악취가 날 수도 있고 죄악으로 인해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냄새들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분향단에서 올려드리는 그 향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그 죄악된 것들을 다 덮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가 상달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실만 본다라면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없어요. 그러나 분향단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의로움이 되어 주셔서 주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하셨고 우리의 모든 죄악된 것들을 덮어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새벽 가운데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악된 것들을 덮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가장 가까운 곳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그 제단 가운데로 나왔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올려드릴 때에 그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좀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하고요.
그리고 오늘과 내일 1박 2일의 일정으로 우리 사역자들이 내년 계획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LT를 가게 됩니다. 우리 LT를 위해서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내일 새벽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에는 김준희 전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시게 되어 이를 위해서 함께 협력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삶에서 향기가 사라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시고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거룩한 향기의 삶을 품어내기를 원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향기로운 분향단으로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매일 끊이지 않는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더 친밀하게 소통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세상에 비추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손가락과 손가락 성장판과 발가락과 고관절과 허리와 심장과 폐와 췌장과 간과 황반변성과 황반원공과 백내장과 녹내장과 류마티스와 파킨슨과 이명과 뇌동맥류와 일형당뇨와 색소침착증과 안면마비와 우울증과 공황장애 화폐상습진과 관절낭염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흉선암과 림프구성 백혈병과 혈액암과 림프종과 갑상선암과 자궁암을 하나님 만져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들은 치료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모든 암세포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하나님, 후유증은 없게 하여 주시고 모든 치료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1,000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박노순 장로님, 홍성욱 장로님, 김영종 장로님, 이민영 권사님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김가전 허순희 권사님, 차석도 이설희 권사님, 유은복 장로님, 조금영 권사님, 백향구 권사님, 한정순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여 신앙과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명준 집사님, 주님 영혼을 불쌍히 여기사 구원하여 주옵소서. 서상옥 주님께 예물 봉헌합니다. 하나님 소원 담아드린 대로 되게 하여 주시고 육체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영혼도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예물 봉헌합니다. 유정수 최현숙 권사님, 황종욱 장로님, 진인수 권사님 감사예물 봉헌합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도 예물 봉헌합니다. 그 삶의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수고하는 손길들 하늘의 계산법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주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그들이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나라를 포기하지 말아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공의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대입 수험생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권세배, 김성희, 김용호, 김지영, 김창현, 박지원, 심영찬, 심마음, 염매, 유수빈, 유시온, 이가인, 이도견, 이동규, 이채윤, 이호준, 장동현, 정지우, 조윤상, 조윤성, 최희주, 한주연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임용고시와 국가시험 준비합니다. 이상윤, 조혜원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통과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오늘도 분향단 가운데에서 하나님 우리가 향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 아름다운 향기가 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세 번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 붙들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향기가 사라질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분향단이 되어주셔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 향기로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향기로운 분향단으로 올려드리며 나아갑니다. 매일같이 끊이지 않게 하나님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친밀하게 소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험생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대학교, 하나님이 예비하신 직장, 하나님이 예비하신 시험의 결과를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친구들, 하나님이 예비하신 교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이끌어 주옵소서. 믿음의 간증거리가 주렁주렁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과 내일 또한 하나님의 LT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년 목회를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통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